진노리TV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Good morning 머니. 신발 어딨어? 와, 일어난 지 삼 분도 안 되는데. 응? 이리 와.
저 고래먹은 거 아니니?
맨날 맨날 왔거든?
맨날
맞아. 아, 된장국 들어가.
엄마 뛰어봐.
헤헤. 가자. 오, 조심조심. 하, 일본식 가정식 아침밥입니다. 우리 머니도 요렇게 깔끔하게. 진짜 요렇게 차려니까 일본식 가정식 먹는 기분. 모시조개가 좀 유명한 것 같아. 모시조개 된장이 어디에도 다 있다는 거. 음. 아, 하필 또 세 번째 날 이래 바람이 부네. 온도는 십 도인데 어제 밤늦게 약간 왜 이래? 왜 갑자기? 나경 나무들이 춤추는 거 봐. 나경아, 일단 올라가자. 여길 보십시오. 너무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등을 돌리면 여기 우중충해. 날씨가 이러네요 지금. 귀여워. 완전 난간 난간. 오늘은 산이 안 보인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저 여기서 응? 어디서?
<laughs> 귀여워.
엄마다.
공주 엄마 봐봐. 엄마 보고 인사 한 번만 해줘. 한번 웃어주세요. 엄마를 봐야지. 중독자들. 여기 요나고에 왔는데 뭐야 귀여워.
나경 이거 봐.
여우 와우. 왕왕왕왕왕. 그 친구들이야. 어머 지금 딱 예쁘다. 얘들아 여기 봐봐. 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다경아. 어? 엄마.
오, 여기 나름 이렇게 잘 꾸며놨네.
뭔가 딱 여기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자기 여기 딱 앉아서 여기.
응, 여기도 약간. 오, 와, 예쁘다. 나경아, 인사 한 번만 해줘. 이제 코난 마을로 가는 건가, 그러면?
그럴지도. 편한도 뭐가 있다고 하더라.
우리가 그런 것도 덕후가 아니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있네, 앞에. 어, 일단 역 안에 한번 보자. 신칸센 끊는 거. 야, 우리 억울한데 기차표라도 끊어서 가자. <laughs> 이게 기차역마다 있는 도장 같네.
음.
이렇게 하나 또 찍어주시고. 어제 내 가방에, 아니 나는 무슨 제이알 뭐 하도 무슨 자석 지정을 받아야 된다는 둥 이런 말 많아가지고 따로 끊는 건 줄 알았더니 그냥 패스 가지고 그냥 무임승차하면 된다네, 그지?
전철 전철처럼 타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무슨 특 보통이 있고 막 특급이 있고 막 그래.
어어어. 응. 근데 우린 보통까지는 무료인 걸로 알고 있어. 특급은 모르겠어.
어, 그래? 특급도 되는 걸?
아, 그래?
어.
야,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 봐. 와. 야, 이걸로 우리 애기 진짜 지금 남들 다 간다니까.
일만 큰일만 보고
얌전하게 놉시다. 아, 예.
덩쟁이.
그치?
그러게.
어? 새우튀김 냄비구이 우동.
응, 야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카이센동 먹으면? 여보? 가방 판다, 가방.
가방 사자 그래서 왔잖아.
아마 그것보다도 그냥 돌아보는 거지 뭐. 오, 이거 뽑기 너무 귀엽다. 이거 눈알 나오면 좋겠다.
눈에 나온 이따가 이따가 내가 눈 놓고 누나 친구나
눈알 친구, 그치? 다 요괴 친구들이야. 들어와 보자. 여기 요괴 친구도 있어. 인형 있잖아.
응.
응?
네. 어, 엄마 좋아하는 누나다.
그래, 눈알 친구 있다고 했잖아, 엄마가.
누나는 스티커다. 스티커다.
이거 봐, 눈알 친구.
스티커야.
그러니까. 그냥 날려 먹는 거지 뭐. 나경이 여기 높으니까 놀 수 있어?
아빠가 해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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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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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렇게. 어?
아직 안, 안 떨어졌는데?
어, 어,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어. 왜? 나왔다.
어? 무슨 친구일까?
제발, 눈알 친구길. 누구야?
에?
누구야? 아, 제일 못생긴 애 나왔어. 이렇게 소소하게 관이 차려져 있네. 어, 귀여워.
아기 변기 붙인 스티커구나. 여기 다 애들 용품이다, 그치? 좋다, 재밌네. 우리가 또 애기가 있으니까 보는 재미가 있구만.
뭐야? 저건 뭐야? 저건 되는 거야? 실제로?
그렇지, 타코야키 그런 와플 기계지.
음.
하지만 집에는 와플 기계조. 정말 귀여워. 어떡해, 토토로. 어쩔 거야.
<laughs> 나 그냥
아, 귀여워. 귀여운 거 진짜 많다.
잘 만들어 이런 거.
음.
세균맨 귀엽네.
아, 귀여워.
베개네.
음. 아, 세균맨 너무 귀엽지 않냐?
그러니까.
항상 충혈돼 있는 세균맨.
그런 정도?
누르는 패드. 근데 일본어라 뭐. 와, 이거 호빵맨 세계였네. 나 이 피규어 하나 득템. 삼천오백 원이요. 어, 첫날 밤에 왔던 이자카야 거리인데
아, 여기 아예 한국어.
한국 사람들 많이 온다는 거야. 에어서울 타고.
아니 사실
나마비루 백구십구. 와, 저기 또 눈에 보이네. 또 눈에 보여.
그런 것만 보여요. 사이좋게 보아요.
<laughs> 그런 것만 볼래요.
첫날 실패했다. 쇼무.
아니, 이게 진짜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 이 생생.
어?
왜? 어, 휴무야?
한 시 반이야.
응, 아, 거기 웨스턴 음식? 일단은 삼십일 일 마지막 날이라 쉬는 데가 되게 많고 해갖고 또 되게 우연히 우리가 좋아하는 또 우동집이 여기 또 있어가지고 마루카멘 재면서
사람 줄 서는 거 같아.
줄 서 있어, 줄 서 있어 지금. 아, 마이.
어차피 밑에 밑에 렌트 저거가 우리가 먹던 거.
사람 진짜 많네. 바쁘다 바빠. 면 나오는 것도
한 바퀴를 돌아야 돼.
일한 사람만 몇 명이야. 그지?
와,
진짜 딱 바쁜 일본의 그런 우동집이네.
난 좋아 여기.
아, 나도 좋아. 좀 아쉽긴 하지만. 이거 내 건가? 아, 타마고 뭐 돈가스 덮밥 먹고 나는 우동, 튀김. 나도 알아보네. 우신랑 뭔가 이상한 거.
야, 연말에 하는 데도 없고 추워가지고 이건 해피밀을 시켜봤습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귀염귀염한 거.
아, 미안. 찍고 있는데 내가 치워버렸어.
어, 아니야, 괜찮아. 와, 졸고 있어 지금. 지유가 좀 유니클로 느낌 비슷하거든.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를 이거를 지금
응. 뭔데?
그러니까 앱, 앱 우리나라 앱, 앱이 가입이 안 되는데 여권을 이제 제시를 하면
응, 응. 커플 잠바 하나씩. 천구백구십구 엔입니다.
삼천구백구십구 엔입니다.
어.
육,
너무 따뜻해. <laughs>
육천에
그러니까 애가 하도 짜증을 내니까 이제 그냥 오늘은 음, 마지막 날 분위기도 뭐 썩 좋지 않고. 이건 뭔데 이십사 시간이냐? 아, 이게 무슨 클럽이냐? 아까 자기가 본 거.
코믹 마나바
응. 어, 일단 이거 진짜 따뜻하고 좋네. 어, 좋아, 좋아.
진짜
덜컥. 에! 에! 이게 뭐야?
십사 시간 크루즈
와, 라면 vending machine이네. 별게 다 있네.
만 삼천, 천삼백 엔이야. 라면
천 엔짜리도 있어.
만 원짜리 라면 얼어있는 거 그냥.
교회도 문 닫았네. 원래 마지막 날에 예배하는데. 송구 영신 예배. 아니, 쇼핑몰 하나 하고 왔는데 이게 흐려서 여기는 잘 안 보이는데, 야, 완전 후지산 같으네. 그지? 오, 멋있다, 그지? 여보. 이게 다이센사 다시 살라고 왔지, 세리아에. 어, 더워라. 핸드폰 고리? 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 백엔샵에서 쇼핑을 했네. 호텔 앞에 있는 종합 쇼핑몰인데 이렇게 키즈 카페도 있고, 뭐 세리아 백엔샵 위에 옷가게들 이렇게 있고 꽤나 큽니다. 오! 사선으로 내려가네?
그러니까 처음 봤어 나도.
와. 야, 어영부영 했는데 여섯 시야. 여섯 시가 뭐야? 넘은 거 아니야? 거의 다 됐지? 문 닫을 시간.
자기가 아까
응. 오, 이제 일 년의 마지막 날이라고 또 달아놓으신 것 같네. 음, 예.
여보요, 여보 갔다 오세요.
어떤 거예요? 왜? 같이 가지고 안, 안 나오려고? 같이?
응, 물고기 놀라고 오늘.
엄마 인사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템. 또 잠바도 사고 우리 또 요 마지막 날에 또 이렇게 신나게 이따가 또 이 차 해야지. 스키야. 백 엔으로 뭘 살 수 있나?
백십엔 할 것 같은데.
짜잔, 스키야입니다. 스키야 정식이에요. 와, 오늘 뭐야, Happy New Year. 한자 한자. 왠지 떡 같은 거 나와 있을 것 같지 않냐, 뭐야?
그러려나? 여기요.
어머. <laughs> 들어가 주세요.
엄마랑 같이 가주세요.
나게 축하해요. 그리워질 것 같은 맛이. 오, 오늘은 야끼소바 나왔다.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생선절임이랑. 아, 오늘 신년이라 떡 같은 게 나왔네. 계란말이 대신.
여보, 그럼?
이거 틀어줄게. 이제 우리 나경이가 나오시.
그럼 아빠도 보는 거야?
음, 국슈.
오늘의 일본 가정식 만찬입니다. 오늘 신년이라 이렇게 젓가락도 이렇게 이렇게 컨셉추얼하게.
엄마!
응? 응. 나무들 왜?
나도 왜 안 좋죠?
추운 바람이 불면 춤을 추는데 오늘은 바람이 없어. 어제랑 완전히 다르네. 차라리 오늘 비바람 좀 불지, 그지? 날 이래 날씨가 좋은데 좋은 것도 아니야. 바람기가 있네. 일단은 일월 일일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지금 이런 큰 대형 몰 같은 경우는 문을 다 닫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기념품을 사러. 하고는 돈키호테밖에 없는 이 시골. 어쩔 수 없이 우린 또 돈키 왔습니다. 예뻐. 어나경! 여기 엄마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서 너 보고 있었는데. 대박. 뜻하자게 여기가 세컨 핸드 장난감 샵이어가지고 와, 너무 사랑스러운 이 시계를 만 이천 원에 득템했습니다.
저, 저금통도 되는.
어, 여기 어쩐지 가차. 어머, 잘 치네. 또 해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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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엄마 켜봐 이렇게.
옳지. 어쭈. 할 수 있겠어? 머리 좋은데?
그럴 거면 살짝 매운맛 해달라고 할 걸. 난 나경이가 혹시나라도 먹을까봐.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두고 보자.
음, 단맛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달라들면은 이제 보이겠냐고 지금. 이야, 멋지네, 그지? 이렇게 멋진 곳을 이렇게 짠 득템했어요. <laughs> 멋지 멋있는데 저 레디백을 저렇게 문제 삼을 줄은.
나경이 또 먹고 있다가 뺏으면 더 화낼 텐데 일단 들어가서
응. 어, 들어가서 해야지.
뭐든 찾아서.
그래 그래. 어쩜 이래? 야, 아기 원숭이. 아기 원퉁.
아야, 아야, 뭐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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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야.
그만 좀 봐 이제.